여러분들 혹시 타임 리프가 뭔지 알아요? 뭐예요? 어, 뭐든 다 비슷한 말이죠. 네, 그거죠, 그거. 자, 여러분들 만약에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언제로 가고 싶어요? 과학시험 볼 때요? 왜요? 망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또 <clears throat> 엄마가 동생 낳았을 때요? 왜요? <laughs> 동생이 괴롭혀서. 오케이, 좋아요. 또 아, 물건을 너무 비싸게 주고 샀을 때 다시 되돌리고 싶죠. 또 엄마가 어렸을 때? 왜요? 엄마가 어렸을 때 보고 싶어서. 좋아요. 또! 또 나는 언제로 돌아가고 싶나요? 이렇게 얘기는 즐겁게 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이런 건 상상 속이나 네, 드라마, 영화 속에서만 가능하고 우리는 실제로 시간을 되돌리거나 땡겨서 쓸, 땡겨서 쓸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중에 단 일 분 일 초도 돌아가지 못하게 계속 흘러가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우리가 멈추려고 해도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계속해서 줄어들어요. 그 멈출 수 없는 시간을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을 잘 쓸 수 있을까? 잘 살 수 있을까? 이 시간을 가치 있게 우리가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오늘 말씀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누가 적은 편지일까요? 누가 적은 편지일까요? 바울이죠. 네, 바울이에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라는 정답이 바로 오늘 제목에 나와 있어요. 어리석게 행동하지 말고 지혜롭게 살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중요한 순간마다 미련하게 행동해서 나중에 꼭 후회하게 되고 시간을 낭비하는 일이 많아진다고 해요. 그런데 지혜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매 순간마다 최선의 결정으로 결과에도 만족하고 가치 있는 시간들을 보내면서 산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둘 중에 어떤 삶을 살고 싶나요? 지혜 있는 삶? 어리석은 삶?
어떤 삶을 살고 싶나요? 누구나 다 지혜롭게 살아가는 걸 꿈꿀 거예요. 특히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더욱더 지혜롭게 살아야 돼요. 이 지혜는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그런 지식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지혜라고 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잘 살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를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자, 세월을 아끼라고 말했어요. 이 세월은 시간이라고도 바꿔 말할 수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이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에요. 시간을 절약해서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여러분, 시간은 어떻게 하면 절약할 수 있을까요? 절약. 절약은 그냥 아껴두고 우리가 시간을 많이 남겨두면 될까요? 오, 맞아요. 우리가 아껴두고 사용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바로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가장 가치 있는 일에 투자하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학교에 가는 두 친구가 있어요. 이 두 친구들은 아홉 시까지 학교를 가야 해요. 한 명은 걸어서 십 분 거리, 한 명은 버스 타고 삼십 분 거리예요. 이 두 친구는 아침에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거리가 먼 친구는 아침 일찍 준비해서 나와가지고 버스 타고 가면서 미리 학교에 도착해서 오늘 공부할 것들을 준비했어요. 이제 십 분, 걸어서 십 분 거리인 친구는 어떻게 할까요? 여덟 시에 일어나서 다시 잠을 자요. 다시 잠을 잤다가 사십 분쯤 일어나서 어, 조금 촉박한 것 같아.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오 분 전에 집에서 나와서 뛰어서 한 삼십 초 전에 겨우 지각을 면했어요. 자, 이 두 사람의 행동을 보면서 둘 중 누가 지혜롭게 사는 사람일까요? 맞아요. 우리가 시간을 아껴서 절약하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느냐가 더 중요한 일이에요. 첫 번째 사람이 우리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에 시간을 사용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더 지혜롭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매일매일 똑같은 시간을 살아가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밖에 없어요. 혹시 이십오 시간 살고 있나요? 살고 있어요? 아니에요. 이십오 시간이라는 거는 우리는 이십사 시간을 다 살고 남들이 자는 한두 시간을 더 깨어있기만 할 뿐 모두와 똑같은 시간을 살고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 시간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없어요. 한번 지나가 버린 시간은 되찾아올 수도 없고 천만억의 돈을 준다 해도 그 시간을 늘릴 수 없어요. 그만큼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고 귀한 선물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귀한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편지를 통해 사람들에게 세월을 아끼세요 라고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알고 있어요? 시간이 얼마나 귀할까요?
어. 어, 맞아요. 시간보다 이 세상에 더 귀한 것은 없어요. 만약 여러분의 인생이 오늘 오후 한 시에 끝나요. 우리의 시간은 오후 한 시에 끝나요. 근데 저녁에 누군가가 나에게 와서 어, 저녁에 너한테 맛있는 거 사줄게. 저녁에 내가 너한테 한 천만 원 줄게. 저녁에 뭐 하자, 같이 하자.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을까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시간은 오후 한 시에 끝나요. 근데 그 이후에 일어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도 소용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시간들을 지혜롭게 사, 살아가는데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우리의 지혜는 쉽게 배울 수 있는 지혜가 아니에요. 지혜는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뇌에서? 마음에서? 그럼 질문을 바꿔서 지혜는 누가 주실까요? 네, 하나님으로부터 알 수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뭘 해야 될까요? 어, 가만히 있든지 공부를 잘하든지 어, 조용하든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부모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원하시는 걸 했을 때 기쁘게 해드릴 수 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우리가 분별해서 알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정말 특별한 열심을 가졌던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에요. 전도사님이 몇 달 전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설교한 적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 기도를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길거리에 나가서 큰 목소리로 기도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때 어떻게 했는지 기억해요? 헉, 맞아요. 나팔을 불면서 길거리에서 여러분 나 좋은 일 하고 있어요. 나 좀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정말 그 열심을 좀 덜 했냐? 그렇지 않아요. 십일조 헌금 정말 열심히 했어요. 성경도 열심히 읽고요. 금식하면서 기도하기까지 했어요. 어려운 사람 도우는 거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들을 칭찬하지 않으셨어요. 왜 인정받지 못했을까요? 이 일을 하는 일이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정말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했기 때문이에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나는 구원받겠지? 아, 이렇게 하면 나는 축복받겠지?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부러워하겠지? 내가 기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기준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를 너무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했던 거죠. 자기 생각으로 열심히 내었기 때문에 오히려 인정받지 못하고 예수님께 꾸중 듣고 책망을 받았어요.
오늘 말씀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은 단지 술에만 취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술뿐만 아니라 세상 유흥에 낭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좋은 것들이 되게 많아요. 좋아 보이는 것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에 우리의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정말 지혜롭게 살아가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지혜는 하나님 뜻 안에서만 사, 찾을 수 있어요. 요한일서 이 장에 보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해요. 여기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 전에 계획하신 뜻이에요. 우리가 내 생각만 가지고 살면 실패할 일이 훨씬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코앞에 닥친 한치 앞도 내다볼 능력이 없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지혜가 우리 스스로에겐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지금 설교가 몇 시 몇 분에 끝날 것 같아요? 좋아요. 지금 바로 일 분 뒤에 열두 시 일 초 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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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생각해보고 몇 시에 끝난지 이따가 끝나자마자 확인해보세요. 자, 지금 보세요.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이 상황도 한치 앞을 몰라요. 몇 시 몇 분에 끝날지를 몰라요. 우리가 예측하고 때려 맞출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그리고 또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의 욕심에 스스로 함정에 빠져들 때가 있어요. 술 마시고 담배 피는 사람들은 건강에 나쁜 줄 알고 할까요? 모르고 할까요? 아는데 왜 하죠? 맞아요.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죠. 나쁜 거를 알면서도 스스로 끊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분별할 능력이 없어요. 그 지혜가 그 사람들에게 스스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해요. 잠언 팔 장에 보면 지혜가 얼마나 좋은 건지 설명해주고 있어요. 지혜는 보석보다 값지니 내가 탐내는 그 어떤 것도 지혜와 비길 수 없다라고 말해요. 지혜는 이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 없이 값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에요. 지혜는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별하는 거예요. 시간을 드릴 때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허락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 저 이런 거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하나님, 제가 이런 선택을 하는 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잘못된 선택은 결국 우리의 시간을 낭비하게 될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시간을 굉장히 철저히 계산해서 아끼지만 아낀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만약에 일 분 일 초 단위로 스케줄러를 쫙 설정해놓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지혜롭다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그냥 계획을 철저하게 하는 사람이지 지혜로운 사람인지는 알 수 없어요. 아낀 시간을 어디에 사용하는지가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운전을 하다가 신호 위반을 했어요. 신호 위반하면서 자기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근데 도착해서 어, 핸드폰으로 쇼츠 보고 동영상 보고 인스타그램 막 확인하고 디엠 왔나 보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사용해요. 이 사람은 시간을 잘 아껴서 지혜롭게 산 걸까요? 시간을 지혜롭게 보냈을까요? 아니에요. 그 아낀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시간을 가치 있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나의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가 있어야 돼요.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알지 못한다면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없어요. 주어진 시간만 탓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 안에서 의미 있게 살아야 돼요. 주어진 시간을 탓하는 모습 우리 안에는 정말 많잖아요. 아, 나에게 십 분만 더 있었으면, 나한테 한 시간만 더 있었으면 뭘 더 잘했을 텐데, 이렇게 했을 텐데 라는 이런 식으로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시간을 잘 사용하는 게 필요해요. 그럼 우리가 왜 살아갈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뭘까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 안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의 목적은 누군가와 비교해서 누구보다 잘나고 누구보다 성공하고 이렇게 비교 대상이 되는 상대적인 것들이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정해져 있어요. 그 뜻을 구별할 줄 아는 게 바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시간을 아끼며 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지혜가 있어야죠. 지혜롭게 살아야 되는데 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 지혜는 그럼 어디서 얻어야 되죠? 우리 잠언 구 장 십 절을 빨리 찾아보세요. 잠언 구 장 십 절. 잠언 구 장 십 절. 지혜의 근본, 지혜는 어디로부터 시작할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해요. 지혜의 시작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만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없이는 우린 지혜를 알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 달라고 매일매일 노력해야 돼요. 네, 여러분들 어떤 노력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또 아무 말도 못하겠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한 가지 준비했어요. 내일부터 우리 시작하는 게 있어요. 교회에서. 혹시 알고 있나요?
어, 네. 내 생애 한 달이라고 한 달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특별 미션을 준비했어요. 짠, 보이나요? 보이나요? 대충 보이죠? 여기 동그라미 밑에 몇 개인지 보여요? 네, 앞에 보이죠? 네, 스무 개가 있어요. 우리가 앞으로 이십 일 동안 새벽 기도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매일매일 한 반에 세 명 이상씩 참여해서 인증샷을 올리면 일 드림씩 줄 거예요. 하루에 일 드림씩. 그럼 다 온 반은 몇 개를 받을까요? 이십 개 받을 거예요. 십일월 한 달 동안 진행해요. 네, 전도사님이 이런 특별 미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드림 스티커를 많이 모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비록 미션 때문에 특새를 오더라도 어쨌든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면서 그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새벽에 매일매일 일어나기 정말 힘들 거예요. 학교도 가야 하는데 학원도 늦게 끝나는데 매일매일 일어나기 힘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 그 정도 노력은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한 달 특새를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그 지혜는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다 알려주시는 건 맞지만 우리의 노력이 꼭 필요한 일이에요. 구하지 않고 아, 난 지혜 필요 없어요. 하나님 지혜 없이도 잘 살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알려주시지 않아요. 간절히 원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듬뿍 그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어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이니까 열심히 참석해서 선물도 받고 드림 스티커도 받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알아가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을까요? 도전해 볼 수 있겠어요? 네, 한 번이라도 우리 참석해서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꼭 알고 싶어요 라는 마음으로 참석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의지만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하나님 지혜를 알고 싶어요 라고 구하며 지혜를 얻는 이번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